안녕하세요.
그리팅랩 상품 개발을 맡고 있는 정현정입니다.
김병수
한 그릇에 영양과 맛이 가득한 죽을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으로 개발에 임했습니다. 육수를 어떻게 만들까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각 상품에 맞는 멸치나 채소, 소고기, 닭을 우린 육수를 사용하였고요. 건더기를 풍성하게 넣어서 푹 끓여내는 전통 방식을 적용하였습니다. 한 끼를 먹어도 포만감 있고 영양을 가득 넣은 것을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잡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죽 특성상 레토르트를 하지 않으면 실온이나 냉장으로 유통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하지만 저희는 특유의 향이 있는 레토르트 식품보다는 한 입 먹었을 때 아, 엄마가 해준 맛이구나 하는 그 따뜻한 느낌을 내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최고의 맛으로 일단 만든 후에 급속 냉동으로 한 그릇에 그 마음을 담아내는 방향으로 정했습니다. 1차적으로는 제조하고 용기에 골고루 담는 과정도 어려웠지만 그 사이 죽의 호화 상태를 맞추어서 농도를 잡는 것이 너무너무 어려웠습니다. 조리사와 연구원분들의 지속적인 테스트를 통해서 결국 알맞은 냉각 기준과 포장 상태를 맞추어 출시할 수 있었습니다.
고급죽하면 떠오르는 원기회복 식재로 전복을 선택한 해초 전복죽인데요. 공장이다 보니까 껍질 있는 전복은 취급하기가 어렵고 전복살을 일일이 손으로 썰어 식감을 살리려고 노력하였습니다. 여기에 해초를 넣어 영양적으로는 더 높였는데 그 노력과 맛을 고객께서 알아주셔서 대표적인 그리팅 프리미엄죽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습니다. 그 다음 파생 상품으로는 제주도 가면 많이 먹는 내장을 이용해서 만든 건데 내장을 참기름에 볶아 비리지 않게 만들어서 또 하나의 시그니처 전복 내장죽을 탄생시켰습니다.
영유아부터 시니어까지 건강을 책임지자 하는 비전이 있기 때문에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그리팅 죽으로 그 건강을 되찾았으면 하는 그런 제품이 되도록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